안녕하세요, 크리스입니다. 자, 우리 오늘은 전치사 with를 가지고 다양한 표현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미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누구누구와 함께, 무엇 무엇과 함께라는 의미로 사용되는 with와, 자, 두 번째는 무엇 무엇을 가진, 무엇 무엇이 달린, 마지막으로는 무엇 무엇을 이용하여 라는 어감으로 쓸 수 있는 with의 활용 방법입니다. 바로 예문을 통해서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예문, 난 가족들과 외식해 라는 표현이에요. 문장을 만들 때 항상 제일 먼저 기억해야 되는 거, 주어와 결론부터 찾는 거. 나는 외식해 라는 표현이니까 I eat out 이라고 표현을 해주고 뒤에 가족들과 라는 표현을 with my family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 예문이에요. 난 크리스와 영어 공부해. 나는 영어 공부해. I study English. 크리스와 함께 with Chris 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다음 예문입니다. 나랑 영화 보러 갈래? 라는 표현이에요. 뭐뭐 하러 갈래? 라고 우리 권유의 표현을 할 수 있는 방법. 맞아요. 바로 do you want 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Do you want는 너는 하고 싶니? 라는 표현도 되지만 무엇 무엇을 할래? 라는 권유의 어감으로도 쓸 수 있었죠. Do you want to 혹은 do you wanna 사용을 해주셔도 됩니다. Do you wanna see a movie? 나랑 with me 라고 표현을 완성시켜 주시면 되겠죠. 나 지금 크리스랑 같이 있어 라는 표현입니다. I am 비동사를 써주시고 뒤에 바로 전치사 넣어주시면 됩니다. With Chris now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면 나 지금 크리스랑 같이 있어 라는 표현이 돼요. 나 엄마랑 같이 있어. I am with my mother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면 됩니다. 빵이랑 커피 먹었어요 라는 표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먹었다라고 표현을 하는 거니까 I had bread. 그 다음 뭐랑 뭐를 먹은 거예요? 빵이랑 커피니까 with coffee. 점심으로 for lunch. I had bread with coffee for lunch. 이렇게 표현을 완성해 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 이 소스랑 같이 먹어봐 라는 표현이에요. 먹어봐, 해봐 라고 표현할 수 있는 거 맞습니다. 바로 try라는 동사를 써주시면 돼요. 그럼 try it 해보면 어 해봐, 먹어봐. 근데 뭐랑 같이 먹어봐요? 이 소스와 함께 먹어봐 라고 했으니까 with this sauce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면 됩니다. 무엇 무엇을 가진이라는 어감으로 활용할 수 있는 with입니다. 난 머리가 긴 여자가 좋아 라는 표현이에요. 머리가 긴 여자라는 건 긴 머리를 가진 여성분이라는 이야기죠. 자, 그러니까 나는 여성 한 분을 좋아하는데 그 여성분이 누구예요? 바로 머리가 긴 여성분이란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I like a woman. I like a woman with long hair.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난 유머 감각이 있는 남자가 좋아 라는 표현이에요. I like a man. 나는 한 명의 남성을 좋아하는데 그 남성분이 누구라는 거예요? 유머 감각을 가지고 있는 남자니까 with a sense of humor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I like a man. 내가 한 남자를 좋아하는데 그게 어떤 남자예요? 유머를 가진, 유머 감각을 가진 남자니까 with a sense of humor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 예문입니다. 이번에는 금발머리 여자가 내 동생이야 라는 표현이에요. 다시 바꿔서 이야기를 하면 금발머리를 가지고 있는 저 여자가 내 동생이야 라는 표현이니까 일단 The girl is my sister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저 여자가 내 동생이야. 근데 저 여자가 누구예요? 금발머리를 가진 여자라는 거죠. 그러니까 뒤에 with를 활용해서 The girl with blonde hair. blonde라는 표현이 금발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금발머리, blonde hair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The girl with blonde hair is my sister 이렇게 표현을 완성해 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 예문이에요. 빨간 표지로 된 책 봤니? 라는 표현입니다. 이미 봤냐고 물어보는 거니까 과거의 어감이죠. 자, 이렇게 봤는지 안 봤는지를 물어볼 때는 did you see? 라고 표현을 시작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럼 어떤 책을 봤냐고 물어보는 건데 그 책이 뭐예요? 빨간색 표지를 가진 책이죠. 그럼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Did you see the book? 너 그 책 봤어? 근데 그 책이 뭐예요? 빨간색 표지를 가지고 있는 거죠. With a red cover. 이런 식으로 표현을 완성해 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 지우개 달린 연필 하나 샀어 라는 표현이에요. 자, 지우개가 달려있는 연필이니까 연필은 a pencil. 근데 지우개가 달려있으니까 어떻게 표현해요? 그렇죠. With라는 표현을 써서 with an eraser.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표현 한번 만들어 볼까요? I bought a pencil with an eraser. 이렇게 표현을 완성해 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 이번엔 손잡이 달린 꽃병 어디 있어? 라는 표현이에요. 자, 이건 여러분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해주셨습니다. 어디 있어? 라고 물어봤으니까 Where is the vase? 그 다음 어떤 꽃병이에요? 손잡이가 달린 꽃병이니까 with the handle. 이렇게 표현을 완성해 주시면 됩니다. 이번 예문은 난 우유가 들어간 커피 안 좋아해 라는 표현입니다. 자, 이건 바로 한번 여러분들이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네, 잘해주셨습니다. 일단 좋아하지 않는다라고 표현을 하니까 I don't like coffee 라고 표현을 해주셔야겠죠? 자, 근데 어떤 커피예요? 우유가 들어간 커피죠. With milk 라고 표현을 해주시면 됩니다. I don't like coffee with milk 라고 표현하면 우유 들어간 커피 안 좋아해 라는 표현으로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 마지막 표현이네요. 무엇 무엇을 이용해서 혹은 이용하여 라는 어감으로 사용할 수 있는 with입니다. 한번 예문 보도록 할게요. 난 비누로 머리를 감아 라는 표현이에요. 나는 비누로 머리를 감는다. I wash my hair. 내가 머리를 감는데 뭐를 이용해서 감는 거예요? With soap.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 나 이거 칼로 잘랐어 라는 표현이에요. 나는 잘랐다라는 표현 cut이라는 동사를 활용해 주시면 되는데 cut의 과거도 cut입니다. 모양과 발음 모두 바뀌지 않으니까 I cut 그대로 사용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럼 나 이거 잘랐어. I cut this. 근데 어떤 걸 이용해서 자른 거예요? 맞아요. 바로 칼을 이용해서 잘랐으니까 with a knife. 이렇게 표현을 완성해 주시면 됩니다. 정말 간단하게 표현할 수 있죠? 자, 다음 내가 카드로 결제했어 라는 표현입니다. 카드로 결제했어. 결제하다는 동사 pay를 활용해 주시면 되고, 그 다음 카드를 이용해서 우리가 결제를 했다라는 표현이니까 with my credit card 라고 표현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럼 이 문장 여러분이 먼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좋습니다. 자, 나 결제했어. I paid. 뭐를 이용해서? With my credit card. 이렇게 표현을 하면 나 카드를 이용해서 결제했어 라는 어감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자, 다음 예문입니다. 이거 내 돈으로 샀어요 라는 표현 어떻게 할까요? 이번엔 먼저 직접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네, 너무 잘해 주셨습니다. 일단 이거 샀어요 라는 표현, 내가 산 거니까 I bought it. 나 샀어요. 어떻게? 내 돈으로 with my money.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면 됩니다. 난 건강을 위해 가끔 소금으로 양치해요 라는 표현입니다. 자, 이 문장 양치를 한다라는 표현의 결론이니까 양치를 하다는 brush my teeth 라는 표현을 활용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문장 어떻게 시작할까요? I sometimes brush my teeth. 근데 소금을 이용해서 양치를 한다라고 했으니까 with salt. 건강을 위해서니까 for my health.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면 됩니다. 난 이 병뚜껑 숟가락으로 딸 수 있어 라는 예문입니다. 딸 수 있다라는 표현은 open, open이라는 동사를 활용해 주시면 되고 병뚜껑이라는 단어도 병뚜껑이라는 단어를 찾지 마시고 그냥 병, bottle, bottle이라는 표현을 활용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 문장 여러분이 먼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네, 너무 좋아요. 따다라는 표현은 open이라는 동사를 활용해 주시면 되는데 딸 수 있다, 무언가를 할 수 있다라고 표현을 했으니까 I can open. 근데 뭘 딸 수 있다는 거예요? 병 뚜껑인데 병 뚜껑이라는 단어를 그냥 병이라고 제가 활용을 해달라고 부탁을 드렸죠. 그럼 I can open the bottle 이라고 표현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근데 뭐를 이용해서 딸 수 있다? 숟가락을 이용해서 딸 수 있다니까 with a spoon 이렇게 표현을 완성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 그거 배터리가 있어야 작동 가능해요 라는 표현입니다. 작동하다라는 표현, 작동하다라는 표현은 우리가 흔히 일하다라고 알고 있는 동사 work를 활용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작동할 수 있어요, 뭐뭐 할 수 있어요 라는 어감으로 can work를 활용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 문장 역시 여러분이 먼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네, 너무나 잘해주셨습니다. 자, 이 표현 한번 같이 잡아볼 텐데 어, 쉽지 않은 표현인데 너무 잘해주셨어요. 일단 작동하는데 그게 작동을 한다라고 했었죠. 영어에서 그거 뭐라고 받아줄 수 있을까요? 맞습니다. 주어를 it으로 잡을 수가 있겠네요. 자, 그 다음 it can work 하면 작동할 수 있어요. 이건 작동할 수 있어요 라는 어감이에요. 자, 그 다음 배터리가 있어야, 배터리를 이용해야 작동할 수 있어요 라고 했으니까 with a battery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배터리라고 표현을 해주셔도 되는데 영어에서 이 T 발음 있잖아요. 이 T 발음이 모음 발음 사이에 쏙 들어가 있으면 리을 발음으로 주로 활용이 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battery라고 읽어주셔도 좋습니다. 자, 다음 예문이에요. 이건 망치가 있어야 고칠 수 있어요 라는 표현입니다. 고칠 수 있다. 고치다는 동사 fix. fix를 활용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뭐뭐 할 수 있어요 라고 했으니까 can fix 라고 표현을 해주시면 되겠죠. 내가 망치가 있어야 이걸 고칠 수 있어요 라는 어감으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여러분이 먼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네, 너무 잘해 주셨습니다. 자, 같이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이건 망치가 있어야 고칠 수 있어요. 내가 고칠 수 있다니까 I can fix it with a hammer. 이렇게 표현을 완성해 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 망치질하다 손을 찧었어요. 망치질을 이용하다, 망치를 이용하다가 내 손을 찧었어요 라는 표현이에요. 자, 그럼 찢다라는 표현을 어떻게 할까요? 우리 보통 영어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이런 우리나라 말을 그대로 영어 단어로 찾으려고 하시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어려움을 느끼시게 되는데 이 망치질을 하는 상황을 상상해 보시면 됩니다. 망치질을 하는 게 뭐예요? 내가 벽에다 대고 망치를 이렇게 치는 거잖아요. 그러다가 이 손가락을 망치를 이용해서 이렇게 꽝 치는 거죠. 그래서 영어에선 동사 hit을 씁니다. hit. 때리다라는 표현이에요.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I hit my finger. 자, 여기서 hit은 과거도 hit이에요. cut처럼 모양과 발음이 바뀌지 않는다라는 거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I hit my finger. 뭐를 이용해서?
With a hammer. 이렇게 표현을 완성해 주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 예문입니다. 보너스 받은 걸로 가방 하나 샀어요 라는 표현이에요. 자, 여기서 보너스 받은 걸로 라는 표현을 그대로 직역을 하려고 노력하지 마시고 보너스를 이용해서 가방 하나 샀어요 라고 만들어 주시면 돼요. 이해되시죠? 자, 그럼 이 문장 직접 한번 먼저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네, 너무 잘해 주셨습니다. 일단 가방 하나 샀어요 라는 표현 I bought a bag. 근데 뭘 이용해서 산 거예요? With a bonus 라고 표현을 완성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우리 오늘 with를 활용해서 다양한 문장들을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이 무엇 무엇을 이용해서 무엇 무엇이 달려있는 무엇 무엇을 가진 이라는 어감으로 with를 활용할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면서 영어는 우리말을 직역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우회적으로 아, 다른 표현으로도 충분히 만들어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걸 계속 저와 함께 경험하시면서 문장을 즐겁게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 조금 더 유익한 수업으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한 번 더 안내를 드리자면 우리 프랭크쌤 영어 회화에서 일 대일 코칭 프로그램이 런칭되었습니다. 저와 함께 십오 분 동안 영어 회화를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 프랭크쌤의 온라인 수업을 듣고 그 수업 내용을 바탕으로 저와 함께 일 대일 전화 영어를 진행을 하게 되는 시스템입니다. 자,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 지금 이 옆에 배너 하나가 살짝 올라와 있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 배너를 클릭해 주시면 바로 프랭크쌤 영어에 어, 이동을 할 수 있으니까 거기서 자세한 내용 한 번 더 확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